네, 안녕하세요. 충팔에서의 충팔입니다. 좋은 아침이고요. 네, 주말들 잘 보내셨습니까? 어, 금요일, 금요일 미국장은, 야간 미국장은 거의 보합 수준으로 끝났습니다. 우리한테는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보합으로 끝났다는 건 반대로 얘기하면 저희 국내 주식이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다. 일단은 내리지만은 않는다 라는 거에 안도감을 줬고요. 예, 좋습니다. 좋고, 어, 오늘 한화오션을 감히 제가 예상을 해보면 시작가가 팔만 원을 넘어서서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장중 팔만 원은 무조건 터치를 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일단, 일단 느낌 듭니다. 팔만 원 선이라는 게 또 나름대로는, 나름대로는 의미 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칠만 구천 얼마까지 갔죠. 고점을 찔렀기 때문에 팔만 원 선은 한번 찍을 수 있다 라는 거 하고, 팔만 원이 넘어서게 되면은 십만 원 고지까지는 그냥 가버릴 것 같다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사견이고, 네이버, 네이버 역시도 오늘은 오를 것이다. 네, 조정을 좀 받았죠. 네, 추매를 조금 했습니다. 조금, 아주 조금 했습니다. 조금 했고, 어, 충분히 오를 여력이 있고요. 충분히 오를 여력이 있고, 네이버 역시는 뭐 여러 번 말씀드려도 입이 안 마릅니다. 네, 클라우드 사업, 클라우드, 네이버 클라우드 및 라인. 제가 라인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라인. 이유인즉슨 제가 인스타를 지금 시작을 했는데, 인스타를 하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번역 서비스 및 이런 것들이 잘 되기 때문에 카카오톡이 아닌 라인을 쓰고 있더라는 거죠. 라인. 네, 그게 중요합니다. 그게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그러니까 이제, 어, 동남아시아, 동남아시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팔로워가 들어와, 들어와요. 들어오면은 그걸 이제 번역을 해야 되는데 라인으로 와서 대화를 나누자, 이런 식을 직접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없이 네이버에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제가 확신이 있었어요. 확신. 그리고, 어, 우리 아픈 손가락인 씨젠, 씨젠 역시 오늘 오를 것이다. 예, 제 개인적인 견해를 묻어드립니다. 네, 씨젠 너무 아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씨젠 오를 땐 제가 금방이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말씀을 드렸고요.